자, 오늘 우리가 찬양예배마다 마태복음을 보기로 했는데 1장을 빨리 넘겨야 그 다음에 이해가 좀 될 것 같은데 <laughs> 족보에 계속 머물러 있어서 조금 지루할 수 있긴 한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이기에 예수님의 족보에 오를 수 있을까? 우리 뭐 족보 얘기하면 상당히 좀 세상 말로 말하면 뭐 뼈대 있고 뭐 전통이 있고 뭔가 좀 자랑할 만한 것이 있고 이럴 때 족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심지어 뭐 짐승들도 족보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족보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하는데 어떤 인물이었기에 정말 구세주의 선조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 그걸 한번 보시면서 나는 어떤 사람이지? 이 사람이 살았던 그 삶의 어떤 모습과 나를 한번 비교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좀 새롭게 다짐을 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것이 바로 이 족보를 바라보는 태도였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또 벌써 지난주가 됐으니까 조금 기억을 상기시켜보고 오늘은 한 사람 정도만 얘기를 해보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아브라함 얘기했죠. 아브라함. 여러 가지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가 많으니까 창세기는 성경의 첫 번째 책이 창세기잖아요. 창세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1장부터 11장까지는 원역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창세라는 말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아시는 제네시스가 창세기라는 뜻인데, 차 자동차 이름. 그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세상을 만드시고 또 인류를 만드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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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시고가 쭉 나와요. 만드신 얘기가 나오다가 중간에 크게 두 가지 실수를 하지요. 하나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실수를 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그 바벨탑 사건이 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흩어져 살아라 그랬는데 흩어지지 않으니까 자기끼리 모여 살라고 바벨이라고 하는 큰 탑을 쌓아서 좀 하나님처럼 좀 되고 싶어 하는 그런 좀 건방진 모습을 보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안 된다, 흩어져라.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지금도 어려워하는 세상에 지금 현재 220, 30개 나라 될 텐데 그 많은 나라들이 나눠지고 또 거기마다 전부 다 각자 고유의 언어를 갖게 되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이 말 때문에 얼마나 불편을 많이 겪어요. 우리가 언어를 못하는 외국에 가면 그 땅에 딛는 순간 우리는 장애인이 됩니다. 언어 장애인이 돼요. 말을 못하니까. 그렇게 불편한 세상을 만들어서 살게 했어요. 흩어버렸잖아요. 그 자리가 바벨이라고 하는 곳인데, 그 바벨이라고 하는 곳이 어디냐면 지금 이라크, 유프라테스 강, 티그리스 강이 만나는 갈대아 지방의 바벨이에요.
근데 거기서 그런 문제가 됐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온 인류를 불러들이실 그런 계획을 세우세요. 그러면서 온 인류를 불러들일 한 민족을 만드시고자 원하시는데 그 민족이 선민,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이에요. 그럼 그 민족을 만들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해요? 민족의 시조가 필요하지요. 그래서 그 민족의 시조를 누구를 잡냐면 바로 아브라함을 잡는다. 근데 아브라함이 어느 출신이냐면 그게 바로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지금 말씀드렸던 바벨탑이 만들어져서 하나님에 의해서 다 회파되었던 그 자리야. 그래서 우리 바벨론 그러잖아요. 바벨론 문명. 그리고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 바벨론. 나중에 586, BC 586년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잖아요. 그래서 바벨, 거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 그 어마어마한 일을 어디서 시작한다? 그 죄악의 자리에서 시작한다. 대단하죠? 망했던 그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거기 그 자리 누굴 뽑아? 아브라함을 뽑아요. 그곳 출신, 그 자리에서. 그런데 아까 우리 제가 주일날 예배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겉보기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절대 복지가 아닌데 그걸 복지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뽑으려면 좀 그래도 아무리 그 자리라 하더라도 좀 싱싱한 사람 뽑아야 되는데 누굴 뽑았어요? 75된 할아버지를 뽑았어요. 그리고 뽑으려면 좀 좋은 가문에서 뽑아야 되는데 그 아버지가 뭐 하는 사람이었어요? 우상을 다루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우리 생각할 때는 야, 하나님 선발 기준이 좀 이상하다. 좀 선발을 좀 근사한 사람을 내야지 왜 죄악의 땅에서, 그것도 아버지가 별로 좋은 일을 하는 사람도 아닌, 그것도 당사자도 별로 젊은 사람도 아닌, 어떻게 이런 골라도 골라도 어떻게 그런 사람을 골라서 하나님께서 한 민족의 시조를 삼으시려고 하셨을까? 우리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알 바를 알지 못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가자! 그러면 예! 하고 가는. 그래서 갈대 우르를 출발해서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 땅까지 오는, 나이가 많든지 뭐 어떻든 상관없이 가자! 그러면 아멘! 하고 가는 사람이었다는 거지. 그게 비록 여러 가지 입지 조건이 조금은 좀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발탁되는 근거가 됐다는 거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가 많지만 그 중에 하나가 결정적으로 정말 어렵게 얻은, 그것도 100세에 얻은 달랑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어도 기꺼이 바치는, 무조건 하나님 명령이면 아멘, 아 예, 아 그래야죠 라고 했던 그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었기에 그 사람을 이렇게 예수님의 족보에 올리는 위대한 인물로 세우셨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나는 과연 아브라함과 비교해 봤을 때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도하면 누구가 생각나냐면 이삭입니다. 이삭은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이삭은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겠지만 한 가지만 말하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이삭이 묻잖아요. 아버지, 이 지게에 땔감도 있고요. 지금 불도 있고요. 칼도 있어요. 다 있는데 아니, 진짜 중요한 게 하나가 없는데요. 뭐가 없어요? 드릴 제물이 없는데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아, 그럼 걱정 마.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거야. 그래서 여호와 이레 그랬잖아요. 막상 올라가는데 가서 보니까 있어요, 없어요? 제물이 없지요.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노망이 들었는지 누구를 잡아요? 아들을 잡아. 그 아들은 한 20대 정도 되는 그런 청년이었는데 아버지는 이미 120대 되는 아주 고령의 할아버지잖아요. 누가 싸우면 누가 이기겠어요? 아들이 이기죠. 그래도 아버지가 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뭔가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항하지 않고 순순히 그냥 묶여서 제물이 됩니다. 무조건 아버지의 일이라면 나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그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무조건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이 그럼요, 그렇게 하죠. 근데 기도는 해놓고 오만 거룩한 소리는 다 해놓고 입에서 나오는 건 맨날 불평이야. 늘 원망이고 늘 순종하지 않아. 그러면 좀 기도하는 게 좀 이상하지요. 기도했다면 설사 내가 이해할 때 좀 이해가 안 되네 할지라도 아멘 하는 것이 기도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 모습을 이삭이 보여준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아니 아버지 제정신이에요 <laughs> 그러지 거기에 순순히 묶여서 죽임을 당하려고 그렇게 하겠어요. 근데 이삭은 기꺼이 그렇게 했지요. 그 다음에 야곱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뱃속에서부터 싸웠던 욕심쟁이 아니에요? 이름 자체가 속이는 자, 거짓말하는 자, 죄송하지만 사기꾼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에게는 좋은 것이 하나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는 자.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는 자. 우리가 다른 것도 다 중요한데 특별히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는 게 중요해요. 이번에 제가 집회를 3일 동안 대구에 다녀왔는데요. 가서 제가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이 됐어요. 왜냐하면 거기 참석하신 분들이 얼마나 은혜를 사모하는지, 남편이 중풍으로 쓰러졌어요. 뭐 내가 딸이 정신병에 걸려 있어요. 누가 뭐 대부분 환자들을 많이 모아놔가지고 얼마나 그분들이 이번 집회에 반드시 내가 나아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왔는지 강사가 저절로 기도가 나왔어요. 그리고 내가 막 기도 부탁을 막 여기저기 했어요. 그래서 영적인 욕심이 있는 사람을 볼 때 목사도 행복한 거야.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야곱에 대한 얘기는 뭐 얼마나 많이 있어요. 굉장히 많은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얍복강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잖아요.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놓을 수 없다. 환도뼈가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놓을 수 없다. 끝까지 붙들고 늘어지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해서 세상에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도둑놈, 속이는 자, 사기꾼 이름이 뭘로 바뀌어요? 이스라엘로 바뀌잖아요. 이스라엘이 뭐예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이름이 한 나라의 국명이 되잖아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인 것처럼 그 나라의 나라 이름이 되잖아요. 얼마나 대단해요? 영적인 사모가 간절했던 사람이었기에 이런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낸 인물이었다. 그래서 이 사람이야말로 예수님 족보에 올라갈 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하나만 더 얘기하고 마치려고 해요. 3절에 누가 등장해요? 유다가 등장해요. 유다는 다말에게서 누굴 낳아요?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 3절이라니까요. 어디 보고 있어요? 한번 3절 같이 읽어보죠. 다 지금 졸고 있어요. 크게 읽어보세요. 시작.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다 썼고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 다 졸고 있으니까 유다하고 다말만 얘기하고 마칠 거예요. 유다는 참 많이 세상적인 사람이었다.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어 했던, 누구나 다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욕심이 많았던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신의 만족과 유익과 쾌락을 위해서 일찍이 독립해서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부모가 정해준 여자보다 자신이 원하고 선택한 여자와 살게 돼서 기어코 가나안 여자와 함께 결혼했던, 자기 주관이 굉장히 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보세요. 아브라함이 있고 이삭이 있고 야곱이 있는데 야곱에게는 아들이 몇이냐면 12명이 있었어요. 12남 1여야. 12명의 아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하나 여자 디나가 있었는데 그 12 중에 여러 아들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님이 누굴 선택했어요? 유다를 택한 거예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유다를 왜 택했을까? 첫 번째 아들이 누구냐면 여러분들 루벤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어요. 장남이 루벤인데 루벤이 굉장히 똑똑했어요. 리더십이 대단했고 한 가문을 이끌고 갈 만한 굉장한 능력자였습니다. 그런데 자기 아버지에게 이 부인이 몇이 있잖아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넷이잖아요. 레아가 있고 라헬이 있고 빌하가 있고 뭐 이렇게 부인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자기 어머니를 범한 그런 아주 못된 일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는 인륜 천륜을 저버린 놈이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역량이 대단했는데 이 야곱을, 이삭을 이어서 야곱을 이어서 그 다음에 루벤이 돼야 되는데 루벤이 잘려요. 이 계보를 이어가는 데서 잘리고 장남이 잘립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아시는 누구 있어요? 시므온 레위 있잖아요. 시므온, 레위. 여러분 예수님이 나오시려고 한다면 사실 누구 지파에서 나와야 돼요? 레위 지파에 나와야 되는, 레위 지파가 아니잖아. 유다 지파에서 나오잖아요. 시므온과 레위가 있는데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둘째, 셋째인데 아주 한 다혈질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세겜성에서 디나가 혼자 오빠들 다 나갔는데 혼자 궁금해서 밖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다니다가 그만 겁탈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강간을 당하게 돼요. 그러니까 물론 화가 나죠. 내 동생이 그렇게 억울한 일 당해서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래서 저쪽에서 뭐 순서는 좀 잘못됐지만 너무 사랑해서 그러니까 사돈 맺자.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사돈을 맺을 수 있는데 우리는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과는 사돈 맺을 수 없다. 할례 받아라. 여기 있는 모든 성 안의 남자들이 할례를 받으면 사돈 맺겠다. 뭐 앞에는 순서가 바뀌었지만 또 나쁜 방법으로 그렇게 됐지만 좋다 하겠다 그렇게 했잖아요. 할례를 받고 나서 가장 고통이 심한 시간에 가가지고 이 시므온과 레위가 가서 그 성에 있는 남자들을 다 죽여버렸잖아요. 여러분 다윗에게도 그렇게 성전을 짓고자 하는 갈망이 있었지만 네 손에는 피가 너무나 많이 묻었다. 그래서 넌 성전 지을 자격이 없다. 그래서 못 짓게 했잖아요. 그래서 르우벤이 탈락하니까 두 번째 시므온이나 레위 둘째 셋째 중에 누가 받아야 되는데 둘 다 다혈질로 막 살인을 막 서슴없이 하니까 너희들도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갈 수 없다. 잘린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가 누구냐면 유다야. 그래서 자기는 엉겁결에 그 첫째도 아니고 둘째도 아니고 셋째도 아닌데 위에 형들이 이상한 짓 해가지고 넷째인데 여기서 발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근데 좋은 사람이냐? 또 별로 좋은 사람도 아니에요, 사실은. 이 사람이 이제 시간이 돼서 결혼을 합니다. 결혼했는데 아들을 셋을 낳아요. 첫 번째가 누구냐면 엘을 낳아요. 두 번째가 오난을 낳아요. 세 번째가 셀라를 낳습니다. 그런데 이제 큰아들 장자 엘이 장성을 해서 이제 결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대를 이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가만히 보니까 어떤 사람이 며느리감으로 제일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을 데려와요. 다말을 데려왔는데 이 사람은 나름대로 신경 써서 우리 애들도 셋이나 있으니까 가장 맏이 좀 좋은 며느리가 와서 가정을 이 가문을 잘 일으켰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다말은 괜찮은데 이 장남 엘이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너무 안 좋아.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그만 그 장남을 죽여버립니다.
졸지에 이 다말이 혼자 둔 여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어떤 법이 있냐면 무조건 장남한테 간 이 큰 며느리는 뭐 해야 돼요? 대를 이어야 돼. 무조건 하고 아들을 낳아서 대를 이어야 돼. 그 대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법이 있냐면 계대 혼인법이라고 그러는데, 만약 장남이 죽었어. 근데 아이를 못 낳고 죽었어. 장남이. 그리고 이제 부인만 살아남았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동생이 다시 이제 부인, 신랑이 돼가지고 무조건 아기를 낳아야 되는 거야. 동생이 죽잖아요? 그럼 또 그 다음 동생이 또 다시 장가를 들어가지고 다시 무조건 기를 쓰고 아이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라. 이게 계대 혼인법이야. 이렇게 계승한다 그러죠. 대를 이어서 무조건 하고 그 여자에게서 아들을 낳아서 대를 이어야 될 그런 법이 그 당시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앞에 첫 번째 아들 누가 죽었어요? 애기 죽었어. 둘째 아들이 누구예요? 오난이야. 오난이 이제 둘째가 돼서 쉽게 말하면 형수와 함께 살아야 될 상황인 거라. 그 생각해보니까 형이 죽었으니까 지금 장자는 누구예요 이제? 난데 내가 아버지 그걸 다 받아서 내가 좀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아버지는 뭐만 생각해요? 너는 영원히 찾아고 장자가 없더라도 네가 형수하고 이렇게 해서 애기를 낳으면 그 모든 건 누구한테 가지나? 거기서 낳은 아이가 다 가져가게 돼 있는 거라. 오난이 생각할 때 그럼 난 뭐야? 난 아무리 위에라고 해도 왜 내가 낳을 이 아이, 그럼 내 새끼면 그러고 내 새끼도 아닌 결국 형님 새끼가 될 텐데 걔가 다 가져가는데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돼? 그래가지고 함께 잠은 자긴 하는데 사정할 때마다 밖에서 사정을 해버리는 거야. 아, 이 못하겠다. 왜 내가 왜 남돈 일 하냐? 왜 내가 죽은 형을 위해서 살고 그리고 태어날 그 아이를 위해서 살아. 내가 왜 희생해야 되냐? 계속해서 밖에서 사정을 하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그냥 주세요? 그냥 안 주세요? 그냥 안 주시지. 그 둘째 오난도 죽여버립니다. 그럼 누가 남았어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아들 하나가 남았는데 이 아이가 어때요? 문제가 됐어요. 이 아이가 너무나 어린 거야. 너무 어려가지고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뭐 옛날 우리 막 이제 조혼제도가 있어서 하지만 뭐 이렇게 같이 아이를 다 해볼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라. 그래가지고 이제 혼자 생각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가정이 그러잖아요. 우리는 흔히 뭐라고 말해요? 여자들 기분 나쁘겠지만 그 집이 잘 되려면 누가 잘 들어야 돼? 여자가 잘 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래서 유다가 생각할 때 자기가 들여놓고도 이거 내가 잘못 들인 나쁜 여자네. 아, 이 며느리가 와가지고 장남 옛날 말로 말하면 어떻게 했어요? 잡아먹더니 둘째 아들까지도 잡아먹었네. 누가 했는데? 하나님이 하신 건데 이 유다의 생각은 누가 했다고 봐요? 저 잘못된 여자가 와서 우리 집을 다 망가뜨리고 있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셋째가 바로 좀 성장했으면 바로 다시 셋째하고 결혼시켜서 같이 살게 했을 텐데 마침 유다가 볼 때 셋째가 어린 거라. 그러니까 이제 겉으로 야, 내가 너 참 우리 집에 며느리 와서 너무너무 고맙긴 한데 같이 살았으면 좋겠는데 지금 네가 같이 살 이 남편이 없구나. 남편감이 하나 있긴 한데 아직 네 자식 볼 때도 너무 어려서 도대체 뭐 걔를 너를 네 신랑이라고 줄 수가 없으니 얘가 앞으로 장성할 때까지 친정에 가서 있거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있거라요. 아이 가라는 거예요. 아이 가라는 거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겉으로만 그냥 친절하게 뭐 안타까운 척, 뭐 슬픈 척하고 울면서 가라고 보내게 됩니다. 그러고 있는데 시간이 흘렀어. 시간이 흘러가지고 이제 이 마지막 아들이, 이 셋째 아들이 이제 장성해서 내가 그리 가야 되는데 불러요, 안 불러요? 안 불러. 안 불러. 그래서 아, 이미 시아버지 유다가 나를 버렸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대목을 잘 들어봐야 돼. 근데 이 사람은 끝까지 나는 저 가문의 대를 잇는 사람이 되고 싶어. 왜? 저쪽이 영적인 가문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유다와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위대한 가문이기 때문에 저 가문의 구성원이 되고 싶고, 내가 비록 밖에서 들어온 출가 외인이잖아요. 다른 사람이지만 적어도 내 씨가 계속해서 저 바톤을 이어갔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정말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생각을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런 생각이 있다고 한다면 세 번째 아들한테 컸으니까 나 시집 가겠다. 다시 같이 연을 맺게 해줘라고 부탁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 누구한테 달라고 그래요? 직접 시아버지하고 같이 합방을 할 것을 생각을 해요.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지금의 어떤 도덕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 뒤에 문을 열으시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느 날 이 양털 깎는 날이 오는 걸 알았어요. 양털을 깎는 날은 모두가 다 막 전투랑들이 축제를 해요. 지금 안 좋아진 거예요. 축제를 하는 날인데 이 축제 때 좀 미안하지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좀 와서 자기 몸 파는 여인들이 와서 그런 짓을 하는 이런 일까지도 축제의 장에서 있었던 거라. 그 자리에 다말이 어떻게 가요? 그때 이제 거기 여러 이제 축복하는 사제들이 있어요. 다들 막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서 다말이 여사제로 분장을 하고 가요. 그래가지고 마침 유다가 이제 그쪽으로 양털 깎으러 왔는데 여자들을 만나서 이렇게 좀 하룻밤 같이 자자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 누군데? 다말인데. 그렇게 해서 쉽게 말하면 꼬드긴 거야. 그래서 같이 하룻밤 합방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너랑 하룻밤 잤으니까 너에게 품삯으로 내가 양을 한 마리 줄게 해가지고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건 양이니까 양을 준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양 필요 없고요. 나한테는 좀 뭔가 당신이 나를 좀 내가 당신을 기억할 만한 어떤 그런 좀 추억의 물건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도장과 옷의 끈과 지팡이를 담보물로 달라고 그래요. 왜냐면 당신이 양을 안 줄 수도 있고 또 내가 좀 당신을 좋아하고 싶은데 좀 이걸 당신이 갖고 있는 소지품을 좀 주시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걸 딱 가지고 있었어요. 세월이 흘렀습니다. 몇 개월이 지나니까 배가 불러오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소식을 들어보니까 유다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어때요? 집에 가서 조신하게 기다리고 있으라고 하는 다말이 뭐 했어요? 아기를 뱄다는 거야. 잘 됐다. 내가 명분이 없었는데 감히 외간 남자랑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아기를 뱄어? 당장 가서 죽여버려! 이렇게 가서 죽여버리라고 명령을 내렸지. 그래서 죽이려고 막 질질 끌려갔어 이제. 그래서 이제 물었지. 이제 마지막 죽기 전이니까 도대체 그 뱃속에 애기 애비가 누구야? 물었단 말이에요. 다 잘 몰라요. 잘 모르고 그 애비가 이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그 애비 물건을 꺼내놨어. 이렇게 저렇게 물건을 세 가지를 쭉 꺼내놓으니까 물어서 가서 보고를 했어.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그 애비가 이 사람 이 물건의 주인장이라는데요. 유다가 딱 보니까 다 누구 거예요? 자기 거야. <laughs> 놀래가지고 이게 뭔 일이냐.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인정받아서 아까 얘기했듯이 계속 대를 이어가는 애기를 낳게 된 거야. 물론 지금 생각해 볼 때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되나? 어떤 문화에서 이걸 용납할 수 있겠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 접고 성서학자들은 말합니다. 오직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는 절대 포기할 수 없다. 그래서 좀 말이 이상하지만 유다에게 하면 유다의 부인 이름이 나와야 되는데 유다의 부인 이름이 아닌 나중에 얘기를 살을 섞었으니까 부인이 되긴 됐지만 사실은 누구요? 며느리가 된 거라. 그렇게 해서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이렇게 얘기가 이어지는 거야. 좀 많이 이상하긴 한데 지금 무슨 뭐 도덕적으로 어떻고 이것보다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를 생각하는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진 한 여인의 마음을 우리가 엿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인정하셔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유다와 그리고 다말에게서라고 하는 그 첫 번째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5명의 여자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 등장하는 이름이 바로 다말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유다와 다말의 관계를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이런 사람도 예수님 족보에 올랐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살 것인가? 정말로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인가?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으로서 뭔가 정말 나는 이 일을 꼭 하고 싶어 하는 그런 열망을 갖고 살아가는가 하는 걸 한번 생각해보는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다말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이야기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쓰시고 역사 속에 한 획을 긋게 하는 그런 책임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어떤 영적인 욕심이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셔서 하나님.